나이 삼십칠 세. 어, 아, 온몸이 굳어있어요.
그 다음에 또, 아, 그런 상태시군요. 오늘 첫날 운동부터 어떻게 늦으셨나요?
아, 아, 그러게. 여섯 시 분명히 눈은 떴는데 정신은 깼으나 몸이 도저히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도 오신 김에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디요? 아, 아, 아. 그 서울에 저 전에 서울대고, 아, 어린이대고 근무할 때 만들었었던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대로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어깨부터.
어, 어우, 시원해.
저기 연기하는 것 같지만 전혀 연기 아닌 정말 시원합니다. 아픈 만큼 시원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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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들이 왜 저기 등산 가서 나무에다가 등치.
옆구리를 저렇게 쭉 늘려주시면 아주 편해요. 딱 봉에 의지해서 쭉 늘려주면 이렇게 반대로도 한번 해주시고, 자, 이렇게 파쿠르 구조물에서 운동을 하면 여러 가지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앞으로도, 앞으로도 숙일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요 가슴 쪽이 아주 잘 풀립니다. 이렇게 하면. 반대로 저렇게 우리가 또 이렇게 뒤로 늘릴 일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하면 아주 가슴 쪽이 아주 시원하게 열리고 시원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오,
비명이 저절로 나오죠. 시원함의 비명.
아, 어, 지금 그 마치 수영을 냉탕을 갔다 온탕을 갔다 냉탕을 갔다.
네. 어떤 바를 이용해서 앞으로 스트레칭을 해주겠습니다. 보통 발레 스트레칭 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렇게 많이 바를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하는데 높은 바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낮은 바에서 가볍게. 자, 오늘 일 일차 무용 한 몸 무용하기, 무용 만들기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아, 정말 놀란 건 아침에 몸이 너무 붓고 아파가지고 아, 죽겠다, 오늘 이번 주 죽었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조그만 바로 잠깐만 했는데도 엄청나게 풀렸어요. 이게 안 돌아갔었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예, 근데 풀려서 어, 막 좀 해볼 수 있겠네 이런 좀 뭔가 이렇게 짧은 시간에 골반이 약간 좀 더 가벼워진 느낌? 어, 그런 것들 좀 오늘 운동에 대해 새로운 방식을 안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십 분씩 이렇게 시간 내지 말고 생활 속에서 한 오 분씩이라도 잠깐 잠깐씩 하는 거, 스트레칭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좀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오늘 한번 꼭 실천해보고 후기 남길게요.
네, 오늘 일 일차 무용으로 무용 만들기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